9월 25일 금요일 언약교회 태영아부 평일 온라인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맘 다해 찬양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주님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라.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주 알길 원하네. 내 모든 오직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내 모든 당신 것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예 아버지, 온 맘 다해 내 모든 삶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예 아버지, 예 아버지, 예 아버지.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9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안녕하세요. 태영아부 렘넌트들과 부모님들. 오늘은 고린도후서 9장 1절부터 8절의 말씀으로 넘치게 헌신할 응답받는 경제와 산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고린도후서 8장에 이어 이번 주 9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헌금에 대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만큼 우리가 정말 응답받아야 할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우리 가정의 산업과 경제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넘치는 은혜의 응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첫 번째 나눌 말씀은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입니다. 지난주 강단 말씀에서 나눈 고린도후서 8장에서 보면 바울은 헌금이 은혜라고 말했습니다. 이 세상 많은 사람들 중에 택함을 받아 복음을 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은혜요. 그 자녀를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인도하시는 속에 기도에도 응답하시고 풍성한 영과 육의 축복을 주심도 은혜입니다. 하지만 이 은혜 받은 자가 그 구원의 가치를 알고 복음의 최고의 가치를 발견하면서 거기에 헌신하며 특히 물질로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합니다. 마게도냐 교인들, 특히 빌립보 교회의 교인들은 극심한 가난과 환난, 시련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기쁘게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바울을 통해 받게 된 복음과 구원, 그 가운데 교회가 세워지고 그 지역을 살리는 역할을 감당하게 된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았기에 힘든 상황 속에서도 풍성한 연보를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우리도 우리의 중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저도 지난주와 이번 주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의 헌금의 모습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희 가정은 변집사가 알아서 늘 잘 해왔던 터라 저는 헌금을 감사로, 기도로 준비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주일마다 챙겨주는 봉투를 받아 헌금 바구니에 넣는 것이 저의 헌금이었습니다. 심지어 저에게 들어오는 어떠한 일정 금액에 대한 십일조도 챙겨주곤 하였습니다. 그 부분은 알아서 잘 챙기라는 말을 들었을 때에는 마음이 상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헌금에 관한 메시지가 나왔을 때 그러했었던 나의 헌금에 대한 모습이 생각나면서 너무나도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작은 금액이지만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또 가치를 아는 자의 중심 있는 헌금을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시간 이 예배를 함께 드리는 우리 태영아 렘넌트들과 부모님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넘치도록 풍성한 은혜 가운데 가치를 아는 자의 올바른 중심 있는 헌금이 회복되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즐겨내는 자, 많이 내는 자가 아닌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강요나 억지나 의무로 내는 것이 아닌 원하는 마음으로, 부담이 아니라 기쁨으로, 시험이 아니라 은혜에 대한 감사로 드리는 자가 즐겨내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금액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드리는 자의 생각과 중심을 보시고 그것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만나도 주시고 메추라기도 주시고 반석에서 물도 나오게 해주셨는데 왜 성막은 그냥 주시지 않으셨을까요? 노예로 있었던 그들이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었을 텐데 광야에서 너희들이 가진 그것으로 헌신해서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언약을 전달하는 성막. 하나님께서는 이 중요한 가치 속에 그들이 참여하기를 원하셨고 그것에 축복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액수를 떠나 정말 가치 있는 복음을 위해 전도와 선교와 교회를 위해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원하며 즐거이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가치 있는 일에 헌신한 자들의 예로 엘리야 시대의 사르밧 과부와 엘리사 시대의 수넴 여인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조금밖에 없는 자기가 가진 가루와 기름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엘리야에게 빵을 만들어 드렸고, 수넴 여인은 엘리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며 그분이 하고 있는 일이 그 일이 너무나도 가치 있는 일이라는 사실을 알고 어떻게 하면 헌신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편히 쉴 수 있는 보금자리를 엘리사에게 제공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많은 응답을 주셨지만 수넴 여인에게 주신 응답이 조금 더 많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는 바로 수넴 여인의 자발적인 자원하는 헌신 때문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이러한 중심의 헌신을 원하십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수넴 여인에게 주셨던 응답과 축복을 우리에게도 더하실 줄 믿습니다.
몇 해 전 겨울 한 집사님께서 저에게 조심스럽게 다가오셔서 작게 접힌 헌금 봉투 한 장을 내미셨습니다. 탄자니아에 계신 선교사님께 드리라고 하시면서 주셨는데 연필로 삐뚤빼뚤하게 꾹꾹 눌러 쓴 기도 제목이 적힌 봉투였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작은 금액이라 부끄러운데 그냥 전해드리면 좋겠다고 수줍게 말씀하시면서 황급히 자리를 뜨셨습니다. 그 봉투를 선교사님께 전해드렸는데 그 이후로 그 집사님께 저의 시선이 자꾸 가게 되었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 가장 앞자리를 찾아 내가 가진 최고의 목소리로 기쁨으로 찬양 부르며 예배드리는 모습, 또 모든 사람들이 꺼려하는 교회의 꾸준히 일에 헌신하시는 모습들이 제 눈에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강요하지 않았는데 선교사님들의 수고와 헌신에 감사해서 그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적게 가졌지만 적은 금액이나마 마음을 담아 헌금하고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는 그 중심이 지난주와 이번 주 말씀 듣는 내내 생각이 났던 시간이었습니다. 사르밧 과부처럼 가진 것은 없지만 전도와 선교를 마음에 담아 순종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헌신, 수넴 여인처럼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가진 것을 최선을 다해 자원하여 드리는 그 중심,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시고 이 집사님을 축복된 삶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사르밧 과부와 수넴 여인과 같은 중심이 회복되는 시간 되시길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헌금을 드리는, 먼저 기도로 마음과 물질을 준비하고 썩어질 육신의 것이 아니라 영원한 복음을 위해 씨를 뿌리며 심는 자가 되며 억지로가 아닌 수넴 여인의 중심처럼 자원함으로 우리가 가진 소중한 물질을 드릴 수 있는 태영아 부모님들과 우리 렘넌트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 번째로 더 많이 거두며 헌신할 산업과 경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가치를 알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중심을 가진 우리 태영아 부모님들과 미래의 산업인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시며 가정과 업에 최고의 경제 응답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고 더욱 헌신할 수 있도록 축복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8절 말씀처럼 즐겨내는 가치를 아는 자에게 더욱 그 가치 있는 일에 헌신하도록 넘치도록 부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현금이 당장의 지출이 아니라 가치 있는 일을 위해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이후에 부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알고 주시는 은혜에 따라 세계복음화하며 237 나라 살리는 인생이 되는 빛의 경제에 축복받는 우리 태영아 부모님들 모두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우리는 복음 가진 엄마입니다. 교회의 기둥이 될 미래의 중직자요, 교회를 책임질 산업인이며 말씀으로 현장 살릴 사역자요 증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흐름을 따라 오늘 주신 말씀에 응답받을 나에게 주신 복음 가진 자의 컨셉과 교회와 현장 살릴 중직자요 사역자의 컨셉을 찾아야겠습니다. 요한 3서 1장 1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신 말씀에서 저는 영적 서밋이라는 축복 속에 범사가 잘되는 그 가운데서 받는 축복과 헌신의 증인이라는 컨셉의 말씀이 붙잡혀졌는데요. 지금 예배하시는 우리 태영아 부모님들 모두가 이러한 정체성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자기만의 컨셉을 찾는 시간 되시길 기도합니다. 날마다 갖는 서밋 타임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나의 정체성과 컨셉을 발견하고 하나님 주시는 통찰력으로 현장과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컨텐츠와 플랫폼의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237 나라 살리는 그 일에 우리의 경제뿐 아니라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귀하게 쓰임받는 태영아 부모님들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잠시 음소거를 풀고 오늘 받은 말씀 가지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해봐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아멘. 유치부 친구들 교회에서 만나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